이번 영상에서는 풀이 깔린 작고 간단한 베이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칠십이 스케일 셔먼 탱크보다 작은 차량들이나 백사십사 스케일 프롭기들에 알맞은 크기가 되겠습니다. 주인공은 아니지만 없으면 아쉬운 조형 같은 그런 베이스입니다. 이 타원형 나무 조각은 원래는 목공예 소품인데요. 가로 세로 구 점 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작업 편의를 위해서 병을 핸들처럼 사용해 보았습니다. 블루택이 없으면 이제는 모형 작업이 너무나, 예, 힘든 것 같습니다. 지면 작업을 위해서 수용성 페이스트인 G코트를 사용해 주었습니다. 입자 크기는 가장 작은 버전인 샌드를 선택했고요. 다른 지면 표현 제품들도, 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반죽을 떠서 표면에 적당량을 발라줍니다. 필요하면 물을, 어, 조금 추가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휴지를 사용하면 수분도 제거하고 지면을 평평하게 잡아줄 수 있습니다. 살짝살짝 두드려 줍니다. 칫솔을 사용해서 질감을 좀 더 추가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칫솔 말고 구두솔도 좋은 그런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채색 작업을 위해서 몇 시간 혹은 하루 정도 건조시켜 줍니다. 완전히 마르고 나면 반죽은 매우 단단해지고 질감은 더욱 또렷해집니다. 채색의 첫 단계로 밝은 모래 색상을 칠해 주었습니다. 바이오 아크릴 페인트 텐 옐로우로 칠해 주었습니다. 에어브러쉬로 도장을 해주거나 다른 종류의 도료도 사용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 단계인 유화 워싱을 위해서 충분히 건조시켜 줍니다. 매우 묽게 희석한 유화 로우 엄버로 워싱 작업을 해줍니다. 원하는 깊이감이 나올 때까지 서너 차례 적용해 주었습니다. 다음 단계인 드라이 brushing을 위해서 충분히 건조시켜 줍니다.
Washing 덕분에 질감이 더 또렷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먼저 dry brushing 작업을 마친 샘플인데요. 지금 가게 될 지점이죠. 유화 Yellow Ochre와 화이트가 dry brushing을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표면을 dry brushing 해주고 디테일들을 살려줍니다. 서너 차례 dry brushing 해줍니다. 이제는 풀을 좀 심어줘야겠습니다. Grass powder라는 제품을 사용해 주었습니다. 자연스럽고 무작위한 패턴으로 순간 접착제를 발라주고요. 그 위에 어, grass powder를 솔솔 뿌려 주었습니다. 베이스를 뒤집어서 불필요한 파우더는 덜어냅니다. 그리고 이전 과정을 계속 반복해 줍니다. 좀 더 부피감을 살리기 위해서 파우더를 추가해 주기로 했습니다. 여기서 작업을 멈춰도 좋고 추가적인 색상 및 색조 작업을 위해서 추가적인 작업을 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먼저 밝은 톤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유화 Raw Umber를 사용해 줬습니다. 붓으로 골고루 살짝 두드려 가면서 발라줍니다. 다음 단계는 dry brushing으로 다양한 색 변화를 시도해 보겠습니다. 유화 Yellow Ochre와 화이트로 grass 끝단을 dry brushing 해줍니다. 조합 비율을 서로 달리해서 자연, 자연스러운 모습이 되도록 랜덤하게 적용해 줍니다. 원하는 표현을 얻을 때까지 반복해 줍니다. Before and after 사진이 되겠고요. 조연으로는 트럼페터의 칠십이 스케일 페넥 장갑 차량을 한번 연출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